올 하반기 국내 출시를 확정지은 모 브랜드가 최신의 SUV를 앞세웁니다. 예상보다 훨씬 짜임새 있는 유려한 디자인과 독특한 부가 기능, 잘 제어된 실내 디자인과 품질이 기대 이상인데 대체 어떤 SUV인지 출시 가격까지 알아보겠습니다.
Cause no one can do it like we do it, like we do it, like we do it. 'Cause no one can do it like we do it, like we do it, like we do it. 'Cause no one can do it like we do it, like we do it, like we do it.
오늘의 주인공은 다름 아닌 지커의 신형 SUV 7X입니다. 2021년 등장한 신생 브랜드 지커는 우리에게 익숙한 볼보, 폴스타, 로터스와 형제 브랜드로서 지리그룹에 속해 있는데요. 국내 특허청의 관련 상표권 등록이 이미 완료되었고 2025년 하반기 국내 진출과 서울과 경기의 전시장 오픈이 확정됐죠. 프리미엄 브랜드인 만큼 품질에 대한 자신감이 매우 인상적이고 최근 디자인 언어가 바뀌어 전체 모델에 적용되기 시작했는데 그중 국내에서 제일 먹힐만한 모델이 바로 이 7X입니다. 대체 어떤 모델일까요? 첫 번째 특징 디자인입니다. 차분하고 유려한 디자인이 돋보이는 7X는 전장 4825mm, 휠베이스 2925mm의 규격을 갖춘 중형 모델로 덩치는 기아 소렌토보다 1cm 길고 휠베이스는 무려 11cm나 긴 전기차 플랫폼의 강점을 선보이는데요. 폴스타4와 같은 SEA 플랫폼을 사용하기에 하체와 같은 기본기 면에서도 큰 기대를 받고 있죠. 차량의 전면부는 뛰어난 완성도가 돋보입니다. 중국차는 대체로 과하다는 평을 많이 받았지만 7X는 유럽산 차의 향이 물씬 나는 심플한 맛인데요. 통짜로 이뤄진 clamshell 후드와 심플한 지커 엠블럼 아래로 좌우를 잇는 검은 패널이 눈에 띕니다. 이 패널은 wheel house를 뚫고 펜더를 가로질러 가는데 제네시스의 헤드램프도 생각나는 재미 요소네요. 이 패널 속에는 미세한 LED가 무수히 삽입돼 있어 다양한 그래픽을 만들 수 있는데 일반적인 램프 스타일은 물론 운전자가 원하는 모양을 그려낼 수 있습니다. 다양한 메시지를 손으로 써낼 수도 있겠죠. 패널 아래엔 좌우를 잇는 일자 DRL 그리고 분리형 헤드램프가 마련돼 간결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범퍼부는 아주 매끈하게 만들어져 차체와 잘 어울리네요. 측면부도 완성도가 상당합니다. 후드가 길게 뻗거나 하진 않지만 front overhang이 짧아 탄탄한 분위기를 내는데요. 평탄한 roof로 일반적인 SUV의 느낌을 내면서도 크게 눕힌 D필러와 frameless 도어로 크로스오버의 맛도 보여줍니다. Auto flush 도어 핸들과 함께 차체의 매끈한 볼륨감이 크게 강조돼 마음에 들며 사이드 미러의 경우 미러 모듈과 arm이 분리된 형태를 띄우는데 이는 폴스타4와 같은 frameless 사이드 미러입니다. 미러 자체가 움직이며 각도를 조절하기에 모듈의 크기가 작아졌고 덕분에 공기 저항을 덜 받을 수 있죠. B필러의 카메라를 통한 얼굴 인식으로 차문을 열 수도 있으며 휠은 최대 20인치가 탑재되는데 스포티한 휠 디자인과 주황빛 브레이크 캘리퍼가 굉장히 스포티합니다.
여기 모르면 최대 128만원 손해! 아정당은 지원금 설치 당일 즉시 입금!
약정 끝날 때마다 받을 수 있어요. 법이 정해둔 지원금 당연히 챙기셔야죠. 카드까지 최대 혜택 받고 24시간 무료 상담, 초고속 설치까지, 인터넷 정수기 휴대폰, 이사 청소 카드까지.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후면부도 완성도가 좋습니다. 와이퍼는 스포일러 아래로 숨겨졌으며 유리창에 새겨진 지커 레터링 아래론 길게 뻗은 tail lamp가 차폭을 강조하는데요. 심플한 램프 그래픽 그리고 군더더기 없는 tailgate 조형이 미래적인 느낌을 전달하죠. 후면부 전체가 개방되는 shell 타입 tailgate를 갖췄기에 큰 짐을 넣기에도 간편합니다. 두 번째 실내입니다. full size SUV에 준하는 크기라고 지커는 주장하며 역시 타 중국 차들과 격이 다른 완성도를 선보이는데요. 투톤 가죽과 금속 소재, 실내를 감싸는 wrap around 디자인이 인상적이죠. 상하가 눌린 3스포크 steering wheel은 혼 커버가 작아 스포티한 맛을 내며 13.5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column식 기어봉, 36인치 AR head-up display가 탑재됐습니다. 메인 디스플레이는 16인치 3.5K 미니 LED 스크린이 탑재됐으며 OLED보단 덜하지만 일반 LCD 화면들보단 더 뛰어난 블랙 표현을 선보이네요. 퀄컴 8295 스냅드래곤 고성능 칩은 화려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막힘 없이 구동하죠. 널찍한 2열 공간의 경우 우측 시트 전용 다리 받침대와 간이 테이블, 터치 스크린이 마련돼 준의전용 구성을 갖췄으며 거대한 통창 파노라마 선루프가 강렬하네요. 21개의 7.1.4 채널 돌비 애트모스 지원 스피커가 갖춰졌죠. 프렁크는 66리터, 트렁크가 539리터의 기본 적재 능력을 갖췄습니다. 세 번째 제원입니다. 세 가지 trim으로 나뉘고 에어 서스펜션도 선택 가능한데요. Core rear wheel drive trim에선 75kWh LFP 배터리와 후륜구동 싱글 모터로 416마력을 발휘하며 국내 인증 기준 약 384km를 주행합니다. 두 번째인 Long Range rear wheel drive에선 100kWh NMC 배터리가 탑재되며 후륜 싱글 모터로 416마력을 뿜고 국내 인증 기준 492km를 예상합니다. 세 번째는 Privilege all-wheel drive의 경우 100kWh NMC 배터리와 dual 모터로 630마력, 72.39kgm의 토크, 제로백 3.8초를 발휘하며 국내 인증 기준 434km 수준 주행을 예상하네요. 480kW급 급속 충전을 지원하며 360kW 충전기 기준 10%에서 80%까지 13분에서 16분이면 완료하죠. 이는 18분이 소요되는 현대자동차보다도 빠른 수준입니다. 마지막 출시일과 가격입니다. 올 하반기 국내 진출을 확정한 지커는 올 연말 7X를 비롯한 신차들을 국내 출시할 예정인데요. 보조금 100% 구간 진입을 위해 깡통 등급 코어를 어떻게든 5,300만원 이하로 마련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모델 Y 주니퍼 rear wheel drive의 판매 전략과 일맥상통한데요. 5천 초반에서 시작하는 가격대와 이 정도 상품성이라면 지커에 여러분의 지갑이 열릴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잠깐만요. BPD 오토에선 차만 사도 프리미엄 썬팅, 유리막 코팅, PPF까지 전부 무상시공. 36만 유튜브 BPD라 믿을 수 있으니까 상담만 받아도 매달 수십만 원 절약할 수 있습니다. 비교 견적, 조건 컨설팅, 차종 추천까지 전화 한 통이면 끝. 자동차 살 땐 BPD 오토 꼭 기억해주세요.